충성! 신고합니다. 소위 김현수는 오늘부로 이 부대에 전입을 명받았습니다. 예, 신고합니다. 충성!
아, <laughs> 아니 저한테는 이렇게 안 하셔도 돼요. 아, 참.
아닙니다, 선배님. 저보다 상관이신데 당연히 신고한 게 맞지 말입니다.
아, 제가 갓 중이 달아가지고 좀 이런 순간이 좀 어색하네요. 그리고 성격도 좀 소심해가지고 아, 참, 야. <laughs>
아닙니다, 선배님. 저보다 계급도 높으신데 말씀 편하게 하셔도 됩니다, 선배님.
아, 그래요? 아, 그럼 말 편하게 해도 될까요?
아, 예, 당연하죠, 선배님. 말씀 편하게 하십시오, 선배님.
아, 그래, 반가워. 앞으로 우리 군생활 같이 잘해보자.
예, 잘 부탁드립니다, 선배님. 근데 선배님, 그 육사 몇 기 출신이신가, 선배님?
어, 나 육사 출신 아닌데? 나 ROTC 학군단 출신인데?
아, 그냥 존댓말하게 놔둘 걸. 아, 씨, 짜증나, 진짜.
야, 너 왜 그래?
저는 육사 출신 아니면은 그 인정을 못 하겠더라고요.
야, 그게 무슨 말이야, 임마.
아니, 4년 내내 제대로 된 군사교육 받은 사람이랑 그냥 학교 다니면서 대충 받은 사람이랑 같습니까?
야, 그럼 내가 너보다 자대 생활도 먼저 했고 앞으로 같이 생활해야 되는데 너 임마 선임한테 이딴 식으로 행동하면 어떡하냐?
아니, 그 뭐 같이 생활은 하겠지만 그 웬만하면 저한테 뭐 명령이나 지시는 좀 하지 마십시오. 아시겠죠? 아, 짜증나 진짜.
야, 야, 야! 허씨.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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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김소희. 아, 자네는 임마 상관을 봤으면 경례를 해야지. 아, 이렇게 지나가는 법이 어딨나?
아니, 사람들이 있을 때는 육사 출신인 제가 경례를 해드리잖아요. 근데 좀 둘이 있을 때는 좀 융통성 있게 좀 갑시다 좀. 아, 진짜.
아, 저 김소희. 둘이 있든 다른 사람들이 있든 상관을 봤으면 경례하는 게 맞지. 이게 지금 뭐 하는 태도인가?
아니, 군사 지식도 많이 배운 제가 저보다 훨씬 못 배운 사람한테 격려하는 것 자체가 얼마나 짜증이 나겠어요. 제가 그냥 존댓말 해주는 것만으로도 좀 감사히 좀 생각하십시오. 아, 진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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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저 자식 봐라 저거. 현수야! 현수.
아, 진짜. 김중희님, 제가 이름 부르지 말라고 몇 번을 좀 경고합니까? 예? 김소희라고 부르라고 몇 번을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진짜. 아,
그래, 그래, 미안하다, 그래. 어? 김소희. 그 중대장님 새로 오시는 거 알고 있지? 그 거의 다 오셨다니까 우리가 모시러 나가자.
그 둘이 있을 때는 제가 명령이나 지시하지 말라고 말씀드렸죠. 예? 그 제가 알아서 할 테니까 좀 알아서 가시든지 뭐 하든지 하세요 좀 그냥. 아, 짜증나게 진짜.
그래, 임마, 너 마음대로 해, 새끼야. 아유, 씨.
새끼야? 하여튼 좀 못 배워 처먹어가지고 단어 쓰는 거 자체가 상스러워요. 아유, 진짜.
아유, 그래, 반갑다. 나 이번에 새로 전입하게 된 이원부 대위고 앞으로 잘 부탁해.
예, 중대장님 앞으로 잘 모시겠습니다.
예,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근데 중대장님 혹시 육사 몇 기십니까?
어? 나 간부사관 출신인데?
간부사관 말입니까?
어, 그렇지. 왜?
아, 삼사관도 아니고 진짜로 간부사관 출신. 아, 급떨어지기 진짜. 그러면 병사 생활하다가 지금 장교 되신 겁니까?
어, 그렇지. 어.
아, 진짜 급 떨어지게 혼자 이 사람.
야, 김소희, 너 임마 지금 중대장 앞에서 그게 무슨 태도야?
아이, 김중희 괜찮아. 아이, 괜찮아, 괜찮아.
아니, 너무하지 않습니까?
아이, 괜찮아. 편하게 해. 편하게.
아니, 저 육사 출신 아니면 인정 못하는 거 아시지 않습니까?
어?
아, 진짜로.
어, 자네 육사 출신이야?
예, 그렇습니다.
어이, 그러면은 저 앞으로 별달 사람이니까 이거 내 특별 대우해줘야겠네. 나는 간부사관 출신이니까 앞으로 소령이면 군생활 끝날 것 같아. 편하게 해. 어.
야, 그래도 중대장님 뭔가 좀 대화가 좀 통하십니다. 그래도 육사를 인정하지 않은 분을 만나서 너무 반갑습니다, 진짜로. 아, 아니, ROTC 나온 뭐 육사도 인정 못하는 뭐 저 김중이랑 완전 좀 다르신 분 같습니다, 진짜. <laughs> 앞으로 잘 모시겠습니다. <laughs>
그래, 그래. 뭐 편하게 해. 아니, 김중희 너도 편하게 하고. 어.
예, 알겠습니다. 예.
아니, 중대장님, 그 김소희가 중대장님한테 그렇게 건방지게 구는데 왜 가만히 내버려 두시는 겁니까?
음. 내가 간부사관 출신이라 나 무시하는 장교 꽤 있었어. 처음엔 화도 나고 그랬는데 그냥 순리대로 살려고. 육사 나온 사람 입장에서는 충분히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더라고.
아, 그러십니까?
사람이 사람을 어떻게 바꾸겠냐? 김소희는 육사에 대한 자부심이 있는 사람이잖아. 그걸 어떻게 억지로 바꾸겠어? 어? 그냥 물 흐르듯이 받아들이면 마음이 편해져. 응? 너도 편하게 생각해.
중위 김대범. 예, 알겠습니다. 예, 저도 편하게 생각하겠습니다.
그래, 그래. 그래, 그래.
야!
아,
야, 중대장님, 소령 진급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laughs>
아이, 뭐 니네들도 다 진급했었잖아.
아니, 뭐 저는 예전에 진급했고 그래도 중대장님께서는 이제 영관급 장교 아니십니까? 진짜 축하드립니다. <laughs>
아, 중대장님. 근데 저번에 중대장님께서 소령에서 진급 끝날 것 같다고 말씀하시지 않았습니까?
어.
이제 소령 달았는데 형 동생 하는 거 어떻습니까?
응.
<laughs>
아, 그래. 편하게 해.
예.
어.
아니, 중대장님, 이거는 아니지 않습니까? 군대에서 형 동생이 어디 있습니까? 계급이 있는데. 아니, 김중희 자네 지금 너무한 거 아니야?
아니, 우리 중대장님 어차피 다른 부대로 가실 거고 같은 부대 군생활 것도 아닌데 형 동생 해도 되지 이 사람아. 아니 그리고 형 입장에서 동생 스타 있으면 얼마나 든든하겠어 이 사람아. 아, 진짜로.
어이없네.
형님. <laughs>
아, 이건 진짜 아닌 것 같습니다.
그래, 대범아, 괜찮아. 나 어차피 중령 못 딸 것 같고 이제 또 다른 부대 가서 소령으로 전역할 것 같은데 너도 편하게 해. 어, 그래, 편하게 해. 어.
이 형님.
아, 그래도 이건 진짜 아닙니다, 중대장님.
아, 아무튼 못 배워가지고 융통성 없기는 진짜로. 아, 좀 융통성 있게 가자 좀.
아, 이 자식이 진짜.
아, 진짜.
아, 참. 에이, 여기서 마주치냐 이거.
아유, 김대행님.
아, 참.
아, 오랜만입니다.
야, 너네 임마 계급도 안 보이냐? 나 이제 소령이야.
야, ROTC 출신이 뭐 이렇게 빨리 진급을 했대? 아니, 뭐 아는 사람 있어요? 백 있어요? 야, 뭐야 이게?
어이가 없네 진짜.
참나.
어이가 없어. 아이고, 그래, 대단하신 육사 출신 김대인님, 여기는 웬일로 오셨습니까?
아이, 뭐 파견 왔습니다. 왜요?
참 어이가 없어갖고 참. 야, 너 예전에 우리가 모셨던 이원구 중대장님 기억나냐?
아, 원구 형! 아, 기억나죠? 왜요, 왜요?
야, 이제 원구 형이라고 부르면 안 돼 임마.
아니, 예전부터 제가 육군사관학교 출신인 저에게 감히 가르치지 말라 그랬잖아요, 저!
하, 나 참 어이가 없어.
아, 진짜.
야, 그래, 그 대단한 육사 출신인데 너 이 부대 파견 오면서 이 부대 대대장님이 누군지도 모르고 왔냐? 어?
아, 누군데요?
나 참 어이가 없어갖고. 야, 이원구 중령님이 이 부대 대대장님이셔 임마. 이제 형이라고 부르지 말라고.
아, 간부사관 출신이 어떻게 중령을 달았대요?
야, 군생활 열심히 하면 누구한테나 기회가 열려 있는 거야 임마. 어? 육사만 군인이야? 아유 진짜 이 자식들.
아이고, 아유, 오랜만이야, 다들.
충성!
아이고, 아유, 아유, 그래.
충성.
오랜만에 뵙겠습니다.
아, 그래, 오랜만이야.
<laughs> 예, 그렇습니다.
잘들 지냈지?
아니, 근데 원구 형님, 아니, 저 중령님, 어떻게 중령을 다셨습니까?
<laughs>
어떻게?
아, 아유, 뭐, 군생활 오래 하니까, 뭐, 나 같은 놈도 이렇게 또 진급을 시켜주더라고. <laughs>
아니, 축하드립니다.
아유.
아니, 근데 계속 형이라고 불러도 되죠?
아유, 그래, 그래. 뭐, 같은 부대도 아니고, 다른 부대인데, 편하게 해, 편하게.
알겠습니다, 형님. <laughs> 축하드립니다, 형님.
아, 대대장님 이건 진짜 아니.
<laughs>
야! 이제 대대장님이셔. 너 지금 장난하는 거야? 어?
아, 하여튼 못 배워가지고 융통성 이렇게 없다니까. 형님, 이 융통성 너무 없어요, 진짜로. 아, 뭐하냐, 진짜로.
아, 진짜. 아, 와, 이제 이원구 대령님. 와, 진급 정말 축하드립니다. 와, 이제 연대장님이신 거죠? 와, 진짜 축하드립니다.
아유, 아유, 자네도 대대장 됐잖아.
<laughs> 예, 덕분입니다.
아유.
예, 열심히 하겠습니다. <laughs> 아니, 오늘 이렇게 회식 자리 불러주셔서 감사드리는데, 아, 근데 연대장님, 아, 현수는 왜 부르신 겁니까?
음. 아, 현수 부대가 여기 근처잖아. 아, 같이 자리하고 얼굴 보면 좋지 뭐. 아이.
아, 그래도 그 자식은 좀.
아이고, 형님들 반갑습니다.
어이구.
아, 다들 무궁화 딱 다셨네. 야. <laughs>
야, 형님들? 너 지금 장난 아니야? 어? 뭐 하는 거야, 이 새끼야?
아, 아직도 버릇 못 고쳤네. 아니, 왜 못 배운 사람이 자꾸 더 배운 사람을 자꾸 가르치냐고, 이 사람아. 아, 아니, 그리고 영관급 장교 정도 되면은 다 형 동생 하는 거야. 아, 답답하네, 진짜로.
야, 너 육사 출신 선배들한테는 깍듯이 상관대우 하잖아. 어? 뭐 사람 차별하냐?
아니, 그분들은 계속 진급해서 별 따실 분들이고, 아니, 두 사람은 여기서 이제 군생활 끝날 사람이잖아. 어? 당신은 중령에서 끝! 아, 진짜로.
새끼가 진짜.
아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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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이, 아, 나도 여기 대령에서 끝날 사람이야. 아유, 아유, 좀 즐겁게 만났는데 편하게, 예, 예, 편하게. 자.
아, 저기 연대장님 죄송하지만 저 이 자리 도저히 못 있겠습니다. 먼저 가보겠습니다. 충성.
아유, 아니.
에이, 재수없는 새끼. 씨.
아유, 저 무식한 인간 저거. 아니, 못 배웠으면 성격이라도 좋아야지. 아, 원구야, 둘이서 한잔 하시죠. 예. 아이고, 김영 오랜만입니다.
야, 너는 이런 공개적인 곳에서 김영이 뭐냐, 김영이. 호칭 똑바로 안 해?
하, 아직도 버릇을 못 고치셨네. 또 가르치려고 그러네. 아, 어차피 당신이 가르치려고 그래도 씨알도 안 먹혀요. 아, 답답하네 저도. 아니 근데 이 당신 같은 사람이 여기 국방부엔 또 웬일이셔요?
야, 나 국방부에서 근무한 지 꽤 됐어.
아니 근데 김용 같은 사람이 어떻게 또 뭐 대령까지 또 다셨네? 야, 이거 군대가 제대로 도는 거 맞나? 이거 뭐 당나라 군대인가? 뭐 어떻게 된 거야 도대체? 아, 진짜.
야, 너는 육사 출신만 진급한다고 생각하냐? 육사 출신만 뭐 별 단다고 생각하는 거야?
아니 그럼 육사 출신 말고 뭐 누가 별을 답니까? 육사 출신이 당연히 별을 달아야지. 뭐 말같지도 않은 소리 자빠졌어. 아, 진짜.
야, 너는 이렇게 별 다는 거에 관심 많은 놈이 최근 뉴스는 못 봤냐? 어?
뉴스 볼 시간이 어딨어요 도대체?
지금 난리 났어. 신문에 지금 대서특필되고 난리 났다고. 어? 네가 그렇게 형형거리면서 무시했던 어? 이원구 대령이 최근에 간부사관 출신 최초로 별 달아가지고 지금 되게 이슈야 임마. 어? 너 임마 육사 출신만 별 단다는 생각 버려.
아니 원구 형이 스타를 달았다고요 지금?
그래 임마. 이제 이원구 준장님이셔. 호칭 똑바로 해.
아니 간부 사관 출신 어떻게 별을 달지? 이게 말이 돼 이게? 아니 나 같은 사람을 진급시켜줘야지. 내가 중요한 게 아직 말이 돼? 아 진짜 짜증나 죽겠네. 아 진짜.
어휴,
충성!
충성!
어휴.
아니 원구 형, 아니 스타 되셨네요?
아이, 뭐 군생활 열심히 하니까 뭐 이렇게 별도 달아주네.
아니 어떻게 이게.
아이고 참.
아이 김치환 씨, 아 자꾸 눈에 띄네. 아니 그리고 국방부에서 안 잘리고 뭐 계속 버티고 계시네? 뭐 백이 있으신가? 야.
야, 현수야, 너랑 좀 안 마주치면 안 되냐? 아유 진짜 재수없다 재수없어.
아니 저희 같은 대령끼리 품이 떨어지게 왜 자꾸 반말을 하세요? 좀 우리 좀 격식을 좀 지킵시다. 서로 좀 존대 좀 해줍시다. 아 진짜.
격식, 품위. 야, 품위는 너나 좀 지켜.
아니 나는 곧 별달 사람이고 당신이 나한테 존댓말하는 게 맞지. 미리 좀 연습을 좀 하세요. 나 곧 별달 거니까.
야, 현수야, 어?
그러다가 내가 먼저 별 달면 너 어떡하려고 그러냐?
<laughs> 요즘 개그가 많이 좋아졌네. 아니 그럴 일이 절대 없으니까 좀 그런 생각조차 하지 마세요 좀.
ROTC 중에서도 장군 된 사람 꽤 있어 요즘에.
아이고 그러세요? 그럼 우리 누가 먼저 별 다는 뭐 내기 한번 할까요? 별 먼저 다는 사람한테 깍듯하게 상관 대접 해주는 거 어때요?
진짜. 야, 그러면은 내가 먼저 별 달면 너 진짜 나한테 경례 똑바로 하고 예의 똑바로 갖춰라.
그럴 일이 없다니까 자꾸 이상한 상상을 하시네. 오케이.
우리 이원구 소장님, 이번 진급 축하드립니다.
충성! 대통령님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이원구 소장님께서는 병사 생활을 하시고 간부사관으로 지원하셔서 지금 이 자리까지 오셨다고 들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원구 소장 병사 시절에 중대장이 지금 국방부 장관이라고 들었는데 맞습니까?
예, 맞습니다.
아주 특별한 인연인 것 같군요.
예, 그렇습니다.
<laughs> 처음에 국방부 장관 추천으로 우리 이원구님을 장군으로 임명하려고 할 때 몇몇 군 인사들의 반대가 있었습니다. 간부사관 출신이 별 달면 안 된다는 그런 일부 그런 편견이 있었는데 이원구 소장이 장군으로서 대한민국에서 열심히 활약을 해준 덕분에 이제 모두들 인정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원구 소장님에게 부탁이 있습니다.
예, 부탁하십시오, 대통령님.
이번 후반기 장군 인사단행 때 우리 이원구님께서 장군 후보를 좀 추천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영광입니다, 대통령님. 충성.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사단장님 충성!
그래, 충성.
저 이번에 장군 진급 어떻게 됩니까?
아, 그 김대령, 그 어렵게 됐어. 이번 장군 진급은 좀, 안 될 것 같네. 미안해. 어?
아 사단장님! 사단장님! 아 나 같은 사람이 장군이 돼야지 어떤 새끼가 장군이 된 거야 진짜로. 아 진짜 국방부 가서 확인해봐야겠다. 아 씨.
아유, 축하하네. <laughs>
주장 김태범! 감사합니다. 아니, 이원구 소장님께서 저를 추천하셨다고 들었습니다.
아유, 뭐 자네 군생활 열심히 한 거 내가 더 잘 알지.
아, 정말 감사합니다. 이 은혜 잊지 않겠습니다.
아 이게 어떻게 된 거야 이게. 아 진짜. 아 뭐야, 당신이 장군 돼가지고 이게? 뭐야 이거?
당신? 당신? 어이, 김대령, 기억 안 나나? 우리 둘 중에 먼저 별다른 사람한테 깍듯이 경례하고 예의 갖추기로 했었지. 똑바로 예의 안 갖춰?
아니 육사 출신도 아닌 사람한테 어떻게 경례를 하냐고 지금.
어이, 김대령, 자네도 이제 대령씩이나 됐으면 품위 좀 지키지.
아 형, 아 갑자기 왜 그러세요 지금?
형, 이봐 김대령, 자네 한 번만 더 형이라고 하면 죽여버린다.
예, 예. 아, 죄송합니다. 근데 저 육사 출신인데 비육사 출신이 지금 장군 되니까 너무 화가 나지 않습니까, 지금?
이봐 김대령.
아, 대령 김현수.
자네의 그런 태도 때문에 자네는 장군이 될 자격이 없다고 보고드렸었네.
아니, 누구한테 보고를 한단 말입니까? 아, 그게 무슨 말씀이신가, 지금 이게?
이봐, 김대령. 자네는 말이야, 자기 진급 외에는 관심이 없나? 주변 정보에 이렇게 어두워서야 어떻게 너 같은 새끼가 장군이 될 수 있겠나? 어? 아직도 몰라? 우리 이원구 소장님이 대통령의 부탁으로 장군 후보자를 선정하는 데 있어서 큰 도움을 주고 계시네. 이거 아직 몰랐어?
아니, 그 국방부 장관이랑 뭐 친하다는 얘기는 들은 적 있는 것 같은데, 아, 그게 사실입니까, 이게 진짜로? 아, 그러면 다음 장군 때는 꼭 저를 좀 추천해 주십시오. 예? 육사 출신은 제가 해야 됩니다. 비육사 출신들은 예, 문제가 많아집니다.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사단장님, 예.
이봐 김대령, 자네는 육사에 대한 과한 자부심이 있네. 그게 문제야. 다른 육사 출신 장교들은 같이 근무하는 장교들이 어디 출신인지 상관없이 얼마나 존중해주는지 알고 있나? 당분간 자네는 장군 진급 없어!
아이, 사단장님, 아이, 진짜 짜증나 죽겠네. 아, 진짜.
이봐, 김대령, 시끄러워. 차려. 열중쉬어. 차려! 똑바로 안 해? 먼저 장군 진급하는 사람한테 예의를 갖추기로 했어. 이 새끼가 지금 돌아가는 분위기를 모르고 있구만. 이원구 소장님께서 나한테 부탁을 하셨어. 자네 태도를 꾸준히 보고하라고 말이야. 자네 장군으로 진급하고 싶지 않은가 보구만. 어?
아닙니다. 충성!
앞으로 똑바로 행동해.
예, 알겠습니다.
경례 자세 봐. 똑바로 다시!
충성!
다시!
충성!
다시!
충성!
다시!